자, 정육면체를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이 될 수 없는 것을 찾는 거죠. 먼저 정육면체를 하나 그려줬고요. 삼각형은 이렇게 자르면은 단면이 될 수 있죠. 그리고 사다리꼴은 이렇게 잘라주면 사다리꼴이 되죠. 그리고 정사각형은 이렇게 잘라주면 정사각형이 되죠. 그 다음은 정오각형이죠. 다섯 개의 점을 이어줘야 돼요. 오각형은 되긴 되는데 정오각형이 될 수는 없죠. 그래서 사 번은 안 되고 정육각형 되는지 볼게요. 각 모서리에 중점을 이어줘서 연결할 수 있죠. 그러면 정육각형 가능하죠. 그럼 될 수 없는 것은 사 번이에요.